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브리츠에서 보내주신 BODYCAM BVR 7000 제품 같이 간단하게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bodycam이 뭐냐? 몸에 장착하고 다니는 블랙박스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배달 같은 알바 많이 하시죠. 또 혹은 뭐 소방관이라든지 이런 보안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 내가 하는 일을 기록해두면 아주 쓸모있는 그런 분들이 몸에 장착하고 일하는 중간중간이 아니라 상시 녹화를 해놓는, 들고 다니는, 입고 다니는 블랙박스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제품 구성품 간단하게 보면은요, 우선은 설명서 있고요, USB-C 타입 케이블 있습니다. 그리고 본 제품이 있겠고, 본 제품을 고정해서 쓸 수 있는 클립이 이렇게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클립 같은 경우는 집게 형태로 되고요, 뭐 벨트라든지 뭐 조끼라든지 그런 곳에 딱 꼽아서 고정시킬 수 있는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본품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은요, 우선 되게 단단하게 생겼어요. 이게 IP68까지 지원하는, 솔직히 외부에 노출된 상태에서 몸에 계속 붙어 있다 보니까 요런, 튼튼하고 비를 맞더라도 문제가 발생하지 않게끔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고무 패킹 딱 열어주시면 우선은 C타입 포트, 데이터 왔다 갔다 충전하는 포트 있고요. 여기 micro SD 카드, 메모리 카드 꽂는 부분이 있습니다. 카메라니까요. 그리고 여기는 전원 버튼입니다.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주면 켜집니다. 이렇게. 근데 켜질 때 소리가 항상 나요. 조금 거슬리긴 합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에 보시면은 원터치로, 화면 녹화, 촬영 녹화 있고요. 요거는 사진, 그리고 요거는 녹음, 이렇게 아예 그냥 원터치로 바로바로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누르면은 바로 여기 보이시죠? 여기 카운트 되는 거 녹화가 진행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당 제품 뭐 1800p, 1800 좀 애매한 사이즈긴 한데 1800p부터 뭐 720p도 지원하고 FHD도 지원을 하고요. 480p까지 다양한 해상도를 지원을 하고 있고요. 당연히 음성 녹음도 되는 그런 제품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요거 영상 촬영 버튼 두 번 누르죠? 길게 누르면 이렇게, 라이트도 켜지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뭐 배달 혹은 이런 일할 때 밝은 곳에서 일을 안 하는 때도 꽤 있잖아요. 그래서 적외선 모드가 있어요. 그래서 어두운 상황이 발생하면 자동으로 적외선 모드로 넘어가면서 불빛이 아예 없더라도, 실시간으로 기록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제품 보시면 그냥 액션캠 사서 달고 다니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이 제품의 가장 특장점은 긴 사용 시간입니다. 해상도를 가장 낮춰서 촬영을 하면은 뭐 스펙치로는 뭐 14시간 돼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한 13시간 20분 정도 촬영이 됐고요. 해상도 제일 높고 고화질로 촬영했을 때 약 8시간 정도까지 연속 촬영이 가능했습니다. 발열 같은 거 문제 안 생기고요. 뭐 중간중간에 알아서 뭐 15분이 됐던 설정값을 변경을 해서 요 세이브 파일도 나눠서 자동으로 저장하게끔 될 수 있거든요. 블랙박스처럼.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액션 카메라랑은 상당히 좀 다른 부분이 있다라는 거 보면서 솔직히 화질 중요하죠. 자, 화질 테스트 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우선은 1800p랑 FHD랑 480p 이게 좀 비교해서 띄워드립니다. 솔직히 화질이 막 좋은 편은 아니에요. 다만 기록하는 데는 충분히 쓸 수 있는 그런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해당 제품을 몸에 장착하고 걸으면 어떤 영상이 나오는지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상당히 좀 흔들리긴 하죠. 예, 맞습니다. 뭔가 브이로그용으로 써먹기는 솔직히 어려운 상태이긴 한데, 솔직히 요거의 본연의 기능이 녹음이, 그러니까 뭔가 영상을 촬영해서 그거를 재활용하는 게 아니라 순수한 기록을 남기는 목적으로서는 충분한 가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당 제품 약 10만원 중반대 가격 형성이 돼 있어서 부담스럽다라고 느낄 수도 있긴 한데, 그냥 일반적인 블랙박스, 자동차 블랙박스 산다고 생각하시면 어느 정도 수긍 가능한 금액이라고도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오늘 간단하게 브리츠에서 보내주신 BODYCAM BZ BVR 7000 제품 같이 간단하게 리뷰 한번 해봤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 그럼 뿅.